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아, 오늘도 주말이라 어김없이 그 일행들과 산에 왔는데요. 아, 모두 이쪽으로 다 이쪽 산으로 접어들어서 저는 반대편 산으로 갈까 하다가, 아, 그래도 이제 혹시 모른다고 그냥 뭐 산이 좀 크다고 생각돼서 일로 돌아섰는데, 한참 올라오는데 첫 번째 만난 포기가 이거예요. 참. 근데 이게 무늬인지 묻혔던 건지, 아, 그래서 이장하고 같이 상의를 해봤는데 무늬가 맞답니다. 뒤에도 뭐 완연하고요. 어, 보면. 그리고 더 확실한 거는 이촉하고, 이건 그러니까 구촉이라고 봐야 되겠죠. 구촉에도 있고 그 다음 촉에도 있고, 이 신화촉에는 아직 모르죠. 묻혔던 부분이니까 이 부분이 뭐 다시 햇빛을 보면 발색이 될 것인지. 첫 포기가 이런데 오늘 좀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질런하십시오. 이제 돌아봅니다. 야, 오늘은 진짜 난 없는 데 왔어요. 저기 그 저 앞에 보이는 저 봉우리 있잖아요. 절로 돌아서 저쪽 넘어가 이제 남쪽 남향이 될 텐데, 그쪽 넘어가려고 산을 몇 개 넘다 보니까 거기서 첫 번째 만난 게 아까 그 서반이었고요. 그 뒤로 한 세 시간 정도 돌았는데 몇, 산을 몇 개를 넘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난 두 포기 더 봤나요? 야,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다시 이제 저쪽 능선으로 따라서 이렇게 쭉 와가지고 이쪽 산으로 넘어왔는데, 아, 이쪽 산에는 더 없어요, 더 없어요. 그 지금 시간은 아직 많이 남았고, 나는 더 어떻게 할까? 그러다 가만히 쭈그리고 앉을 수도 없고, 어, 여기는 상단부에 없어서 그럼 중단부에 있나? 중단부에 와보니까 없어요. 하단부에 있겠지 하고 와보니까 하단부에도 없어요. 하, 정말 오늘은 진짜 집중력도 떨어지고 포기하고 싶을 정도예요. 차라리 연수목이나 이렇게 보러 돌아, 돌아다니까 하고, 저 연수목은 여기 꽤 많아요. 근데 뭐 그렇다고 뭐 아주 좋은 게 있는 건 뭐 저는 아직 잘 모르겠고, 어, 그렇게 이제 연수목이 있으면 연수목 구경하면서 혹시 난을 찾아 이렇게 다니는데, 여기 오니까 난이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없어요. 여기에 대주 한 두어 폭이 있는데 이것도 보나마나 또 누가 본 거죠 뭐. 아, 요 꽃대도 있네요. 아, 좀 이거 햇빛 끄시리기고, 아이고 또 뭐 봤으니 반갑게 또 봐야죠. 그렇다고 뭐 이런 아, 없어요. 오늘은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앞으로 난 몇 포기 더 볼지, 또 운이 좋아서, 어, 유묘밭을 만날지, 유묘밭 찾아서 또 떠나볼게요. 아, 반갑다. 난 대주지만 몇 포기 있네요. 꽃대도 있어요. 꽃대가 두 개라 한 대를 뭐 난이 아주 귀한 곳이니까 수역가게 해봤는데 별 특징 없는 민출난이고요. 야, 이분 진짜 대단하네요. 아깝다. 근데 요 난을 어떻게 찾았느냐면요, 혹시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지쳐가지고 저 밑에 쪽으로 돌 때 저 밑에 부분에 난이 그 대주가 한두 폭이 보이더라고요. 옆으로 이렇게 쭉 돌다 보니까 저기쯤 한 폭이 있고 저쪽에 좀 한 폭이 있더라고요. 저쪽으로 더 가보니까 없어요. 그렇다면 난 분포도가 이 바람 방향으로 위로, 바람이 이제 이쪽 위로 부를 거 아니에요. 이 위쪽으로 조금 내리 지그재그로 찾아볼 거예요. 있다는 보장은 없어도요, 그럴 확률이 좀 높거든요. 아, 지금 여기도 난이 있지만, 어, 저기 어떻게 한번 당겨 볼까요? 여기서 좀 아까 보고 온 난. 저기 보이시나요? 저기? 저기, 저기 난이 한 폭 있어요. 그거 보고서 이제 일로 올라온 거거든요. 아, 그렇다고 뭐 있는 건 아니고 또 그렇다고 뭐 가져갈 거 있는 건 아닌데, 아주 오늘은 난 보는 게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어요. 아, 또 돌아보겠습니다.
난도 못 캐면서.
나는 임자가 있답니다.
그 나는 인자가 그래 놓고 갔어.
이걸 누가 그렇게 그 놓고 갔대요. 말보로 담배, 담배 그냥 열심히 빨아 피고 뭐하고 가다가, 우리 오늘 일행 중에는 담배 피는 사람 없으니까 우리 일행은 아닌 것 같은데.
그렇지. 말보로 누구요? 뭐야 또 제 뿌랭이만 빼갖고.
아이고, 좋다, 좋다.
저 좋은 걸로 하나 가져가면 돼요?
하여간 어쨌든 우리는 공탕은 안 칩니다.
좋은, 좋은 걸로.
축하해 주십시오. 아이고, 오늘은 진짜 난 몇 포기 못 봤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첫 번째 만난 포기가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좀 난이 없어도 좀 다소 느긋한 입장이었다고 할까요? 음, 집에서 따듬어 보니까 그 벌브가 네 개, 콩벌브까지 네 개. 어, 그리고 이제 무늬는 제법 깊이 잘 들었어요. 어, 이게 뭐 여기는 극황으로 보이는데 유백 쪽이고요. 어, 여기 들었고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이 촉수가 보면은, 어, 요게 제일 묵은 촉 같아요. 제일 묵은 촉이 입장이 석장, 예, 입장 석장이고, 그 다음 촉이, 어, 요거 입장 어, 고라니가 잘라 뭔가 한, 한 잎장 말고 세 잎장이 성하게 있고 약간 좀 무늬는 묵은 쪽이 제일 좋으네요. 그리고 이제 이 신화 쪽에도 보시면은 요 부분에 이제 햇빛을 좀 주고 그러면 또 이렇게 색이 나올 것 같아요. 뭐 호피반은 아니고 서반 개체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이 들어, 들, 드네요. 어, 뭐 오늘 뭐 다소 난을 많이 구경 못해서 서운했지만 이어 가지고 위안을 삼으면서 오늘 산책을 어, 마감합니다. 여러분도 즐거우시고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